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다육이 놀이터에서 온 아이들을 분갈이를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이렇게 앞에 갖다 놓은 거 이렇게 보시면 분갈이가 지금 두 개가 지금 안 돼 있어요. 아이들 심어줄 화분이 마땅치가 좀 않은 것 같아가지고, 또 저는 이렇게 뒤쪽에 살짝 보이지만, 다육이는 조금 예쁜 데다가 심어주고 싶고, 또 선인장은 아주 이렇게 좋은 화분에는 사실은 좀 심어주고 싶은 생각이 별로 좀 없어요. 선인장은 그냥 적당한 화분에 꽃피고 이런 모습 보고 싶어가지고 적당한 화분에 심는 거를 좋아하는데, 지금 적당한 화분이 없어서 아직 두 개는 못 심어줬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제가 이렇게 갖다 놓은 게 여기 라꾸분 화분에 심어서 제가 보여드렸던 아이들인데, 요 아이가 지금 이렇게 1차 물주기를 오늘 했어요. 그래서 1차 물주기 해주고 자리 잘 잡았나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오늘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니까 뒤쪽에 지금 아이들이 밝으니까 여기 아이들이 지금 선명하게 보이질 않네요. 잠시 제가 저 불을 끄고 온 다음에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렇게 보이실까요? 이렇게 빨갛게 지금 여기 로사가 이렇게 이제 자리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붉은 빛이 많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 잘못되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새 잎장도 내주고요. 얼굴도 지금 예뻐지고 있네요. 네, 이렇게 로사 1차 물주기 한 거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라꾸분에 이것도 제가 보여드렸었죠. 여름에 되게 혹독하게 지내서 거의 죽어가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제가 이렇게 여기 라꾸분에 이렇게 심어놨거든요. 거의 그렇게 많이 숱도 많고 이뻤던 아이인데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도 요 아이라도 살아줘서 좀 꽃처럼 이렇게 다져지고 그러면 되게 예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예쁩니다. 뒤에 그리고 불을 끄니까 여기 아이들이 좀 잘 보여서 좋으네요. 이렇게 한번 그 자리 잘 잡았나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거 다 보여드렸던 건데 이렇게 한번 더 네, 영상에 담아 봅니다. 이렇게 물 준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예, 요 아이는 메비나 금인데 제가 메비나는 한번 보여드렸었거든요. 요 아이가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 아직 너무 아기를 데리고 와서 네, 이왕이면 좀 뒤에 좀 또 하나가 지금 보이네요. 신경 쓰이는 게. 네, 이렇게 오늘 1차 물주기를 너무 늦게 한 것 같아요. 제가 물 주는 거에 너무 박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1차 물주기 해서 자리 잡고 있는 여기 아이도 메비나 금 한번 보여드렸어요. 메비나 금이 진짜 이쁜 아이인데 이 아이는 지금 보시다시피 그렇게 많이 예쁘지는 않네요. 그죠? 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여기 제가 어제 영상이었나요? 네, 영상에 이거 엑시타조. 엑시타조가 제가 막 온 아이들만 제가 보여드렸는데 이거 놀이터 다육이에서 온 거. 네, 여기 뒤에 금앙화는 요게 금앙환이거든요. 예, 요거는 제가 세워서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왜냐면 저 아이가 사실은 제가 요렇게 모양도 되게 보면서 구입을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저 아이가 제가 아까도 여기 이렇게 여기 요게 어머 여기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제가 막 이랬거든요. 근데 모양이 이런데 얘가 꽃이 피면 어떨지 모르지만 약간 여우꼬리 비슷하게도 생겼죠. 근데 화분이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조금 폭이 좁고 롱분에 심어줬으면 좋았을 건데 지금 그렇지 않아서 제가 요 아이를 일단 식재는 해놨어요. 왜냐면 그리고 요 원화분, 제가 요 원화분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 원화분이 좀 작은 아이들은 그나마 예뻐요. 근데 저게 달리기에서 당첨됐다고 말씀드렸던 거였는데 저 아이가 크다 보니까 썩 예쁘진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렇다고 또 마땅히 심어줄 건 없고 이래서 제가 그냥 저기 금양한 저거를 일단 식재를 해놨습니다. 네, 이렇게 온 거 보여드렸고요. 여기 잠시만요. 요거 블루 하와이 요거 제가 갖고 싶었다고 했었는데 요 아이는 예, 여기 오드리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 아이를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여기 지금 생각보다 뒤에 약간 돌들이 많이 들어갔네요. 네, 요렇게 오드리 화분에 블루 하와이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 지금 얼굴이 조금 빵떡처럼 좀 크죠? 네, 이렇게. 근데 이게 다져지고 그러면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기 일단 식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오드리 화분 처음에 이렇게 처음 오드리 화분 입문할 때 산 거여가지고 요게 그때는 요게 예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근데 이렇게 보니까 예, 요 아이가 물이 들고 그러면 요거랑 좀 색깔이 맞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렇게 오드리 화분에 식재를 해놨습니다. 요게 블루 하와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놀이터에서 온 아이들은 이렇게 다 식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예, 지금 짜잔 보여드릴까요? 요거는 다육이 놀이터, 다육이 놀이터에서 온 오늘 영상 사실은 언박싱 하는 거를 찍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거 언박싱 하면 또 시간이 좀 잘 안 맞고 이럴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요거만, 그렇죠. 저거는 또 너무 짧을 것 같고 이래서 예, 지금 이렇게 이거 예쁘지 않나요? 요게 근데 여기 다육이 놀이터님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되셨고 여기 미미 다육맘님이랑 또 미미 다육맘님을 도와서 다육들의 향유님도 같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도와주시고 있는데 여기는 다육이 놀이터님은 요거 온 거 따로 따로 언박싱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그게 여의치 않아서 일단 요게 핑크 여왕 철화입니다. 굉장히 지금 예쁘지 않나요? 제가 잠시만요. 이게 네, 이렇게 해서 굉장히 색깔도 예쁘고 되게 잘생겼어요. 그죠? 굉장히 목대도 튼실튼실하고 요 아이 제가 요렇게 해서 네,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되게 예쁘거든요. 지금 모양도 되게 예쁘고 요게 처음으로 시작하셔가지고 놀이터님께서 요거를 되게 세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었던 핑크 여왕 철화보다 훨씬 잘 다져지고 수형도 되게 예쁘네요. 네, 요 아이를 착한 가격에 제가 구입을 했는데 요거는 오드리 화분에 식재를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저 식재한 모습, 저기 그 다육이 놀이터에서 온 아이들 식재하면서 다시 요거 같이 언박싱하고 식재한 모습 한꺼번에 해서 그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기대했던 것보다 사실은 제가 자리가 그렇게 저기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자리가 넉넉하지 않아서 다 이렇게 조금 큰 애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요거보다 조금 작은 거를 제가 초이스를 했었는데, 그 다육들의 향연님께서 하필이면 보는 눈이 저랑 비슷하신지 제가 찜한 거를 키우시겠다고 이래서 제가 어떤 게 올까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굉장히 지금 예쁜 게 왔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지금 이상하게 되게 크게 보이는 것 같아요. 어머, 어머, 이게 잘못 눌러졌어요. 네, 이렇게 해서 너무 예쁜 아이 지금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좀 이상하게 지금 마무리가 되는 것 같은데요. 여튼 오늘 하루 좋은 하루 시작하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제가 예쁘게 언박싱해서 예쁜 모습 보여드릴게요. 형이와 다육생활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